그래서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거든. 근데 지금 취준에서는 솔직히 얘기하면 효율을 따지면 안 돼. 뭐가 결과가 안 나오고 뭐가 안 되는 게 자꾸 내가 뭔가 하는 행동에 있어서 뭔가 아 이게 약간 비효율적인가? 이래서 결과가 안 나오나? 그 생각을 하면 한도 끝도 없어. 그래서 그냥 좀 할 수 있는 게 없어. 재밌게 해보자고.
재밌게.
재밌진 않지 사실. 그치, 재밌지 않지.
뭐 질리죠.
질리지. 그래서 지금 작심5일, 매십경, 매십면, 매십독, 매십운 하잖아. 이거
그것도 사실 오래되니까 질리죠.
물리지.
<laughs>
약간 뭔가 신선한 그 포인트들 없지. 지금 한 얼마나 했지?
작년에 매십경 한 걸로 치면 1년 넘었죠.
작심5일매십경 이 콘텐츠를 한지는 그건 지금처럼 막 단톡방이 활성화되거나 서로 도움을 주고받거나 그런 내용들은 없었잖아.
그러면 한 3달.
예를 들어서 꾸준하게 해오던 행동들이 관성적으로 아 그냥 습관적으로 하긴 하는데 또 정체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야.
네.
안 돼. 그럼 방법은 두 가지 중에 하나지. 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내가 좀 더 즐기던가 좀 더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뭔가 그 공간을 활용하던가 아니면 다른 차라리 그 시간 다른 걸 우선순위를 정하던가.
살짝 그것도 고민인 게 그냥 자소서가 문제인데 이거를 다 일일이 하고 있으면은 어, 이게 뭐 시간대마다 정해진 게 있잖아요.
음. 뭐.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으니까.
음. 그래서 내가 더 시키는 거야.
그래요?
<laughs> 미안한데 왠지 알아? 지금 요나님이 지금 문제는 자소서거든요. 이 친구가 면접을 거의 지금 20번으로 떨어졌는데 정말 안타깝지만 그 원인을 파악하는 거는 이제 저랑 요나님이랑 아 자소서의 문제다. 이게 우리가 말을 못하거나 뭔가 면접의 뭐 스킬 부족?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결론할 때는 자소서 때문이라고 됐어요. 근데 그 자소서가 바뀌려면은 일단 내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표현하는 거잖아, 글로.
그쵸.
근데 지금 작심5일매십경에서 예를 들어서 opinion 하고 있어? 그럼 잘 들어봐야 돼. 내 opinion이 팩트 위주가 많은지 거기에 내 T포인트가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성장하는 게 보이는지 그걸 잘 봐야 돼.
음,
근데 지금 만약에 작심5일매십경을 1년 동안 하고 3, 4달 동안 했다고 하지만 그걸 그냥 내가 과제로서만 급급하게 계속 한다면 지금과 같이 똑같이 별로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 물론 아예 효과가 없진 않지. 왜? 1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했으니까. 무조건 있지. 근데 그게 생각만큼 확 나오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계속 강조하는 건 매십경을 하는 거는 경제신문을 읽는 것만이 절대 아니다니까. 그 안에서 경제신문을 보면서 경제신문에서 글을 쓴 그 작가분들의 뭐야? 글 쓰는 구조를 알 수 있잖아.
그쵸.
그치? 그럼 그런 것들을 내가 한번 따라해볼 수도 있고 소제목도 따라해볼 수도 있는데 그게 적용을 지금 못한 거야.
네.
그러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요나님은 그런 것들을 더 적용해봐야 돼. 그리고 매십면? 지금 면접 연습을 해야 되잖아.
그건 해야죠.
리더를 맡겼는데 아마 지금 우리 작심오일 프로그램 중에 그래도 가장 참여도가 높고 가장 지금 잘하는 건 매십면이야.
네. 되게 약간 말만 하면 되니까 <laughs> 가볍게 생각하면.
그게 왜 그런지 알아? 말만 하면 되니까도 있는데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이게 내가 생각했던 기존에 면접이 어렵네?
네. 네.
면접은 너무 뭐 딱딱하게 해야 되는 그 고정관념을 깨서 그래 지금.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모르는 상대방들에 대한 내 피드백 있지. 그걸 되게 궁금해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 내가 얘기하면서도 약간 치유가 되는 거야.
치유. <laughs>
약간 말을 하면서 다른 거 하는 거 아니 매십경은 막 내가 또 막 작성해야 되잖아 이게.
아, 아, 그렇죠.
근데 차라리 상대적으로 매십면은 그 과정이 간결하다는 거야. 그 과정이.
빨리 작성하고 피드백도 빨리 받을 수 있으니까.
피드백도 받고 내 기분도 예를 들어서 좀 좋아지고 그리고 말 안 하는 것보다 한 게 나한테도 도움이 되고.
아, 그렇죠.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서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 사람은 효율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해. 효율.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이 있다면 다 그거 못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거든. 근데 지금 취준에서는 솔직히 얘기하면 효율을 따지면 안 돼. 왜? 아니 효율을 어떻게 따질 건데 우리가?
뭐가 도움이 될지 정확히도 모르죠.
모르잖아 지금.
얼마나 기여를 할지 내가 하고 있는 활동이.
근데 내가 지금 이 작심오일 네 가지를 하는 거는 무조건 무조건 다 도움이 되니까 하는 거야. 이거는 작심오일 매십독도 그거를 이제 나중에 내가 얘기를 해주겠지만 그거를 면접화해서 내가 내 멘트를 어떻게 갖고 오냐 이 생각을 해봐야 돼.
음.
그냥 맨날 책 읽고 땡땡 올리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만으로도 멘탈 관리가 조금 될 수 있지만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멘탈 관리가 뭐 다 될까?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그 한 줄을 내가 어떻게 면접 때 이거를 한번 적용을 시켜볼까 이 생각을 하면은 분명히 달라지지. 그럼 그렇게 하면 또 어떻게 돼? 자소서를 쓰는데 또 뭔가가 달라져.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나님한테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요나님은 엄청 성실하거든요. 이 작심오일 프로그램이 사실 쉬운 게 아니야. 이거를 취준생이 네 가지를 이걸 한다? 사실 본인한테는 요나님한테는 어렵지 않잖아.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어려워서 인턴 그만둔 것도 있어요.
<laughs> 야, 나 다 틀리네.
저, 저 쉽다고 생각한 적 없는데.
아, 그래? 이제 내가 나중에 스크립트를 이번에 만들 수 있으면 만들 거거든.
네.
면접 스크립트를 예를 들어서.
음.
근데 그걸 책에서 뽑아서 내가 만들 거야.
아, 근데
그러면 답변이 완전 달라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 뭐가 결과가 안 나오고 뭐가 안 되는 게 자꾸 내가 뭔가 하는 행동에 있어서 뭔가 아 이게 약간 비효율적인가? 이래서 결과가 안 나오나? 그 생각을 하면 한도 끝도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어져. 그래서 지금 내가 요나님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지금 요나님이 우선순위가 뭔지 그 우선순위가 뭐야 지금?
선순이요?
음,
서류를 내는 거죠.
서류.
자소서를 잘 만들어서.
음, 자소서 잘 만들어서 내는 거.
네.
근데 자소서를 지금 잘 만들어서 내는데 힘든 건 뭐야? 지금 그 자소서가 잘 안 되잖아, 사실.
사실 지금 책상 앞에 앉아서 계속 그거 고민만 하고 있는데 어렵네요. <laughs> 쉽지 않아서.
지금 요나님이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타이핑을 친다고 했잖아, 바로.
네.
근데 분명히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니까 글을 조금 선천적으로 잘 쓰는 친구들도 있고 그냥 나는 글을 써본 적이 없어서 못 쓰는 친구도 있어. 근데 우리가 자소서라고 생각하는 게 자꾸 공식에만 껴맞추려고 생각하지 결국 내가 항상 강조하는 건 뭐야? 두 가지.
나와 Y.
Why나.
Y나.
Why나.
네.
이거거든? 사실 뭐 자소서 5대 원칙이다, 두괄식이다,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면 좋지만 결국 그게 다 없어도 그 자소서 안에 면접에서 내가 얘기하는 것 안에 why하고 나만 들어가 있으면은 전혀 상관이 없어. 왜냐면 나중에 면접에서 물어볼 게 다 그거니까. 너 왜 입고 있어? 너 그때는 왜 이렇게 행동했니? 그때 너는 어떠한 생각을 했어? 너는 거기서 뭘 배웠니? 그 다 이 답변 안에 범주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자소서를 작성할 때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제 요나님 같은 경우에 자소서가 안 써지는 이유가 뭐냐? 내가 곰곰이 보니까 이 작업을 안 한 거야. 자소서를 5, 6년 동안 썼으면 한 몇 개의 자소서 썼어?
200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200개 안 돼?
그렇게 시즌마다 엄청 많이 쓰진 않았어요. 20개, 30개? 네.
그러니까 그것부터 바꿔야 되는데 아무튼 200개 정도 썼는데 200개의 자소서를 쓰면서 글의 구조를 잡지 않았다는 거는 이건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지금 다시 킨 것도 다른 친구들도 지금 내가 자소서를 진짜 썼는데 남들이 보기에 아 진짜 별로다. 아까 얘기한 대로 요나님은 약간 로봇 같은 자소서란 말이야. <laughs> 로봇 같은 자소서. 근데 그거를 쓸 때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그냥 바로 타이핑을 치면은 여러분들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렇게 그냥 노트에 그냥 이렇게 적어보는 거야.
음,
뭐 응이야. 얘기도 안 했는데. <laughs>
아, 뭔가 이해가 될 것 같았어요. 네.
이제 여기 이제 써보는 거죠. 지금 근데 내일 이제 마감인 게 신한은행이라며요.
네, 맞아요.
그럼 거기서 제일 어려운 문항이 뭐야? 어려운 신한은행 4번 문항 뭐야?
저는 4번 문항. 네, 은행권 특히 신한은행에 지원한 동기를 구체적으로 작성하고 신한은행 내 다양한 직무 중 본인이 전문가로 성장해 나가고 싶은 분야에 대해 기술해 주세요.
성장. 그러면 딱 보면은 이제 여기에서는 두 가지를 정확하게 답을 하면 되잖아.
지원 동기 입사 후 포부.
그치? 그러면 일단 여기에 이렇게 작성을 해놓은 거야. 그냥 펜에. 그냥 내가 보니까 그냥 여러분들 그냥 메모를 이렇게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메모를. 그럼 첫 번째 이 큰 칸 안에 뭐가 들어가야 돼? 1번은 지원 동기 들어가야 되잖아.
그렇죠. 네.
그치? 두 번째?
입사 후 포부.
포부잖아.
네.
이거 너무 명확하잖아. 그러니까.